잠깐만 왜 하필 yeah 어디서 갑자기 나타나. 뭘 해도 내겐 안 보여. 이렇게 너만 보는 내가 진짜 첫사랑은 이루어지지 않는 걸까? 또 시간이 없대 내게만 없대 차갑기만 해 내 앞에서만.
말린 자두 같다고요? 어제까지 빨갰다고요? 아, 그쵸. 이제 빨갛긴 한데요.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? <laughs> 보라색 같다고요? 맞아요. 보라색이에요. 이제 알아주셨네요, 퓨즈들. 몰랐죠? 보라색이었거든요. 빨간색이 아니었어요. 알고 있었어요? 이제 많은 퓨즈분들께서 또 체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렇지만 틀렸습니다, 퓨즈들. 틀렸어요. 틀렸어요. 이것은 보라색이었다고요.
나는 아니래 또 초라해져 네 앞에서만. 아니야 아니야 절대 그애 널 생각해주지 않아. 낮이야 밤이야 하루 종일 따라다녀도 뭐 없어. 내가 훨씬 더 잘해줄 거란 걸 알면서도 왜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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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이야 밤이야 절대 나는 널 실망시키지 않아. 더는 내 맘을 알아줘.